오케이, 끝까지. 아, 근데 용을 뺏겼네. 좀 아쉽다. 빼자, 빼자. 제드 상대로 뼈방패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는 제드가 이제 좀 짤짤이 하면서 그 더블유이큐 감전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체력을 야금야금 갉아먹으면서 그 사거리 우월한 거를 좀 유리하게 가져가는 그런 제드들이 많아서 저는 그냥 도난방패 기발에 재생의 바람을 좀 많이 드는 편이에요. 탈리아가 적, 적블루 턴 다음에 우리 블루 들어가가지고 이거는 라인 푸시해서 아래쪽으로 붙어줄게요. 근데 아마 에코가 이거 삼 캠 먹은 다음에 미드를 찌르거나 우리 블루로 들어갔거나 셋 중 하나인데, 아니 둘 중 하나인데 에코가 지금 뭐 칼라브리에 보였죠? 이러면은 상대도 아마 봤을 거예요. 우리 탈리아가 블루 먹은 다음에 블루 들고 있는 거를 보고, 아 이거 우리 블루 먹었구나 해서 이제 에코가 우리 레드를 들어오거나 하기에는 초반에 그렇게 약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푸시만 해주기만 하면은 우리 탈리아가 주도권 쌍바위 컨트롤 할 수 있겠죠. 쟤도 오는 거 이쪽에 와드 해주고
퍼스트 블러드.
죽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빨리 뺐어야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bottom은 어떻게 이즈 라칸한테 지냐. 제드가 지금 궁이 있는 턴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가 이번에 조금 무리했다. 이게 봐봐요. 이게 일직선으로 계속 이쪽으로 무빙 쳤으면은 제가 아마 제드한테 궁 맞고 죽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드 상대할 때는 무빙을 되게 잘 쳐줘야 돼요. 표창 무빙. 그러니까 갔다가 다시 옆으로 꺾어줘야 돼. 지금 이제 광전사랑 절정의 화살 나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금부터는 제드한테 덤벼도 되긴 하는데 이번에 또 제가 궁이 빠져가지고 좀 애매하긴 하네요. 제가 궁이랑 영혼의 방 없을 때는 절대 큐삼타 앞으로 쓰지 맙시다. 최근에 제가 유튜브에 제드 상대편 영상을 되게 많이 올려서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 요즘 좀 제드가 많이 나오긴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키아나, 제드, 탈론 이런 게 많이 나오는 이유가 흠날단검의 지금 그 가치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너무 좋아요. 그냥 지금 미드의 암살자들이. 오케이, 끝까지. 아, 근데 용을 뺏겼네. 좀 아쉽다. 빼자, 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갔다가 다시 옆으로 꺾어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플릿 할 때 상대 지금 안 보이니까 천천히 밀어줍시다. 일단 라칸은 밑에 보였는데 에코가 안 보여서 나 없는 곳에서 안 했으면 좋겠긴 한데, 이거 제가 사이드를 이제 계속 들을 수 있어서 우리 팀이 굳이 뭘 안 해도 되거든요. 이거 제드가 아마 이제 사이드가 저한테 안 되니까 무조건 위로 합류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일로 왔네? 그럼 죽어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죽어야지. 큐삼타는 최대한 늦게 써주신 게 좋아요. 제드가 궁, 제 궁극기랑 큐삼타를 씹을 수가 있어가지고. 왜 그랬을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열받네. 탈리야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굳이 안 해도 될 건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arry. Oh shit, 딜량 뭐냐고. Oh shit! 명예 네 개 뭐냐고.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